네, 오늘의 잔소리 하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수업하기 전에 잔소리부터 하는데요. 잔소리 제가 항상 어떤 경험이라든가, 예, 저의 생각이라든가 이걸 이제 공유하는 그런 장이죠. 방금 제가 이제 점심을 먹고 왔어요. 점심을 친구랑 먹었는데, 예, 이 친구는 제가 2004년, 2003년, 네, 2004년 이때, 2003년인가 그럴 거예요. 네. 예, 제가 이제 맨 처음에 학원을 시작했을 때, 예, 그 중고등학교, 초중고등학교 어학원을 처음에 시작했을 때 같이 저랑 이제 코워커였었어. 나보다 이제 2살 어리신, 두 달 어린 친구였는데 여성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같이 조금 이제 같이 일했었던 친구인데, 예, 세월이 지나고 지나서 2003년인가 그랬을 거야 아마 내 기억에. 근데 지금 2012년이니까 거의 한 7, 8년, 9년? 9년 만에, 예, 연락이 좀 다시 닿아가지고 방금 봤어요. 방금 이제 점심을 먹었는데, 이 친구는 이제 2004년인가 미국을 갔어요. 미국을. 예, 박사학위, 석사, 박사 하려고, 석사, 박사 하려고 이제 미국 갔죠. 예, 가서 거기서 이제 석사도 따고, 박사도 하고, 박사 이제 과정 하다가 결혼도 하고 들어와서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은 대학교에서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단 말이야. 박사 과정도 하면서 그런 친구야. 그러니까 이제 미국 경험을 많이 했어, 여러분. 예? 내가 못 해본 미국 경험을 그 친구는 많이 한 거야. 나는 한국에서 쭉 했던 거고, 나랑 같이 일했던 그 친구는 미국에서 7, 8년 이렇게 공부한 거고. 그래서 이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여러분과 이제 관련된 얘기를 제가 좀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예, 미국 가고 싶어하는 친구들, 어학연수 가고 싶어하는 친구들, 외국에서 이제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얘기를 나누면서 물어봤죠. 야, 해외 어학연수 어떻게 생각하냐고. 근데 그 친구의 말은 그냥, 예, 경험을 했던 친구니까 또 주변에 너무 많이 봤으니까 한국 사람들이라든가 유학생들이라든가 많이 봤으니까, 예, 일단은 오지 말라고 해. 오지 말라고 한다는 게 걔 반응, 그 친구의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저랑 생각과 완전히 틀리지는 않습니다. 예, 저는 저 개인적으로 보세요. 그분은 뭐 했는 거야? 미국에서 살았는 친구지. 나는 교포도 아니야. 한국 사람이야. 똑같이. 나는 미국에서 살지 않았단 말이야. 난 여기서만 영어 공부한 사람이야. 그 친구도 영어를 공부하면서 이제 나가서 더 영어를 많이 배웠던 사람이고. 오케이? 자, 본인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제 How are you 질문하면서 여러분이 대답을 민기적민기적 거리니까 내가 can't complain이라든지 good 얘기도 해주면서 이렇게 교정해 주잖아, 지금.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지금 한국에서 지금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그 친구나 나의 공통적인 생각은 영어를 정말 배우려면 한국이 더 확실해요, 여러분. 한국에서 영어를 배우는 게 더 확실하단 말이야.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영어만을 배우기 위해서는 오히려 한국이 더 체계적으로 더 잘 가르쳐주는 거 맞아요.
원어민, 무조건 원어민이 있는 대로 가야 된다. 예, 무조건 외국에 나가야지만 영어가 팍 는다. 이것이 이제 갖고 있는 환상 중에 하나라고. 착각 중에 하나인데 안 된다는 건 아니야. 근데 뭐가 돼 있지 않으면, 제가 어학연수에 관한 오늘의 잔소리 있었어요. 예, 하나 있어요. 그래도 그런 얘기 했을 텐데 준비 안 하고 나가면은 그거는 아작 나는 거야. 그냥 깨진다고 생각하면 돼. 나중에라도 마찬가지야. 외국 나가서 공부하고 싶으면 여기서 준비를 하셔야 돼. 여기서 준비 안 하고 그냥 남들 가니까 그냥 가는 거. 그 다음 준비 안 하고 그냥 가는 거. 가면 되겠지 하고 그냥 가는 거. 7년을 살았는데 물론 지역이 그 친구 간 데가 애리조나예요. 애리조나는 캘리포니아 옆에 있는 주로서 약간 사막지대도 있고 그 좀 외진데야 사실은. 애리조나 많이 들어봤지 그래도 미국에, 그죠? 그런데 아주 미국의 major cities like New York, 뭐 LA, 시카고 뭐 이런 데는 아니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7년 동안 얼마나 많은 한국 사람들이 오는 걸 봤겠니? 자기도 이제 생활하면서 많이 봤는데 과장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단 한 명도 제대로 영어 하는 애를 못 봤단 말이야. 오히려 교환학생으로 온 친구도, 왜냐면 걔가 거기서 석박사 하면서 했으니까 가르치기도 하고 뭐 했을 거 아니에요. 학교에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근데 심지어 교환학생으로 온 친구들도 오히려 더 못하게 되고 오히려 더 못하니까 위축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한국 사람들 기대하게 되고 동양 사람들 기대하게 되고, 응? 한국 사람들끼리만 친한 게 아니라 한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이 엄청 친해지고 유대관계가 생긴다는 거죠. 같이 동양, 너 동양, 나 동양. 어? 오케이? 예. 동병상련. <laughs> 어? 예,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친구 말도 준비 없이 그냥 떠말려서 나오거나 뭐 남들이 해보니까 뭐 1, 2학년에 해서 나도 한번 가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갔다가는 그냥 아작 나는 거야. 그냥 끝이야, 끝. 그거 갖고는 안 되고 여기서 어느 정도 내가 될 정도로 거기 나갔을 때 뭐가 될 정도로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거 뭔가 거기 나가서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좀 뭔가에 좀 갖춰놓고 나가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본인이 경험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것저것 하면서 이렇게 많이 체험하고 경험하면서 하는 거겠지. 응? 근데 그런 식의 어학연수가 돼야 될 거예요. 어학연수가 돼야 될 거예요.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여러분은 당장 어학연수를 가려는 사람도 있고 갈 목적을 갖고 계신 분도 있고 계획을 세우는 분들도 물론 계실 겁니다만 또한 한편으로는 안 가려는 생각도 있고 뭐 전혀 생각 없는 사람도 있을 거야. 그러면 가는 사람에게는 꼭 준비하라는 거. 이거는 정말 필수야. 여기서 준비 안 해놓고 나가면은 그냥 외국에서 흔히 말로 그 친구의 quote unquote 돈지랄이에요. 정말로. 그밖에 되는 게 없어요. 근데 반대로 여러분이 안 나가시려는 분들도 여기서 그럼 영어를 잘할 수 있냐? 그건 당연히 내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당연히 잘할 수밖에 없어. 할 수밖에 없어, 여기도.
근데 여러분이 여기서 이제 영어 공부할 때 가장 걸리는 게 뭐냐? 그만큼 의지가 부족하니까 그런 거죠, 사실은. 환경은 분명히 여러분 영어를 공부하기, 영어를 하기에 완전히 좋은 환경은 아닙니다. Why? 학원이 아니라면 밖에 나가면 영어를 하는 사람이 없을 것이고 주변에 영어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정말 본인의 어지간한 의지 아니면은 영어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나가려고 하는 마음은 이해하나 이제 저의 포인트, 제가 딱 서 있는 그런 입장을 알 거야. 어학연수 반대는 안 합니다. 갈 수 있으면 가라는 거죠. 거기에 대한 투자가 또 선행이 되고 투자가 될 수 있다. 서포트가 될 수 있다. 본인이 가고자 하는 의지가 된다. 준비가 되어 있다. 난 영어를 정말 배우고 싶다. 견문도 넓히고 싶다. 왜 그거만큼 내가 반대를 하겠어요? 하나, 그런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무리해가지고 나가서 부모님은 부모님대로 고생시키고 나는 나 자신대로 뭐가 되고 맨날 못하니까 더 못한다는 생각에 조바심 내고 거기다 시간은 가지 못하지 이러면은 나중에 가면 갈수록 더 못해 돼. 네, 거기다 가서 외롭고 사람들 어울리고 그러다 또 예를 들어서 나쁜 거라도 빠지면 어떻게 돼? 거기 이용당하고 사기당하고 그 친구도 처음 가서 바로 사기당했대. <laughs> 여자 혼자 와서 유학 왔으니까 바로 사기당했대요. 무서운 세상이니까. 그래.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가려는 사람들은 반드시 제 얘기를 잘 듣고 이거는 정말 엄청나게 필수적인 거니까 공부를 여기서 지겹게 아주 뭐 흔히 말로 정말 미친 듯이 많이 하고 해도 해서 나가면 그래 그러면 오케이야, 괜찮아. 근데 그렇지 않고 나는 뭐 내일 내년에 가니까 나는 뭐 몇 달 뒤면 가니까 이런 생각 아니라 생각했다가는 당장 혼나. 예, 그 친구 말로는 오지 말라. 그냥 그런 거, 여기가 더 낫다는 거고 또 반대로 그런 어학연수나 전혀 생각이 없으셨던 분들은 예, 여기가 엄청나게 공부하기 좋은 장소라는 걸 꼭 깨달으세요. 이 한국이 상황이 아까도 말했지만 척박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만큼 영어적인 친화적인 환경이 어디냐고. 학원 다 있지. 방송에서는 영어 나와. 그리고 영어에 대한 어떤 영어를 중요시하는 분위기가 형성되기 때문에 영어를 잘하면은 우대받기 때문에 그거는 굉장히 큰 뭐가 돼요? 동기부여가 되죠. 무슨 말이죠? 여기서 영어를 아무리 본인이 잘한다 할더라도 우대시켜주는 사회가 아니라면 그럼 영어를 할 이유가 없잖아. 반대로 생각하면. 영어 공부하기에는 좋은 장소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나 선입견, 나는 한국에서 영어 공부하면 안 되겠다. 그러면 저를 보세요. 제가 한국에서 공부 안 해, 한국에서 공부했지만 영어를 하잖아. 외국에서만 갔다 와서 외국만 가면 영어를 잘한다라는 생각 버리시라고요.
저도 엄청나게 많이 봤고 그 친구도 쉐어하는 거고 엄청나게 많이 봤어. 주변에 있어요. 주변에 여러분이 있을 거야. 그래서 나가기 전에 주변에 경험했던 사람들의 솔직한 의견도 들어보고. 근데 그 사람들이 경험적인 얘기는 많이 해줄 수 있을 거야. 근데 내가 자신 있게 얘기해 주는데 그 친구들이 주변에 어학연수 갔다 온 친구들이 영어적으로 여러분에게 얘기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없을 거예요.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그 친구들이 이건 얘기해 줄 수 있어. 야, 요렇게 하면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는 얘기해 줄 수 있을 거야. 왜? 영어적으로. 왜? 그 친구들이 갔다 오고 난 다음에 그거를 못했기 때문에 그래. 대부분이. 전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 보내봤고 또 갔다 온 친구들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서 제가 그 얘기를 먼저 하는 건 까먹기 전에 지금 방금 밥도 먹고 왔고 그러면서 저도 다시 한번 생각을 정리하게 되는데 once again 나가는 건 좋습니다. 그럼 나갈 거면 그 대책을 대비를 확실히 하고 가라고. 거기 가서 여러분 2천만 원, 3천만 원씩 쓸 거란 말이지. 1년을 하게 되면은. 아시겠죠? 그리고 또 말씀드리지만 혹시 관심이 있다. 난 정말 영어를 더 잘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앞으로. 그런 거 내가 플랜 세워주는 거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해주는 게 저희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토익뿐만 아니라 그런 부분이 있으면 빨리 갖고 와서 그거를 나한테 풀어놔야지. 선생님 저는 이런 계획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아 그럼 내가 듣고 난 다음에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장기적으로는 이렇고 단기적으로는 이런 걸 좀 해야 되겠구나. 얘기를 해줄 거잖아요. 비단 토익뿐만 아니라 토익 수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생님이랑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네, 오늘은 어학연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친구와의 만남을 통해서 좀 생각이 좀 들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네, 오케이. 네, 오늘의 잔소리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잔소리일 때도 있고 저의 조언일 때도 있고 그래요. 타이틀만 좀 그렇게 한 거고요. 오늘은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이 해외 연수에 대해서 내가 좀 얘기해 줄게. 해외 연수. 우리 영어 표현으로 go abroad, go abroad to study English. 그러면은 해외 연수 가는 거거든요. 저는 개인적인 의견은요, 연수를 갈 수 있는 능력이 되면 가라고 하는 입장입니다. 나가는 건 굉장히 소중하고 중요한 기회예요. 복받은 기회예요. 복받은 기회. 대신 본인의 돈으로 나갈 수 있으면 제일 좋겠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힘들거든. 예, 학생 때는 그럼 부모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힘들 거야. 근데 부모님이 보내주셨다? 그럼 굉장히 감사해야 될 일이에요. 그러면은 자기 돈으로 한 것도 아니고 부모님이 그 소중한 벌으셔가지고 자기한테 지금 투자한 돈이기 때문에 너무 부모가 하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거기서 놀아버린다면 얼마나 그 불효인 줄 알겠어. 응? 돈이 뭐 1, 200만 원이 들어? 한 달에 그 정도 드는 거고 1년 갔다 온다 그러면은 어디에 가냐 또 틀리겠지만 미국으로 갔다 오면 2, 3천 들고요. 뭐 다른 데 좀 덜 들겠죠. 캐나다라는 거 호주 같은 데는. 그지? 그래서 이제 그런데 중요한 거는 가게 된다면 가면은 되겠지라는 막연한 생각 보고 가면은 네, 미안한데 영어 안 된다. 예. 그런 생각 갖고는 여기서도 공부해서 안 되는 거지만 미국 간다고 별 달라질 게 없어요.
갔는데 여러분 저는요 진짜 얘기 많이 들었어. 뭐냐? 처음에는 좋은 의도 갖고 가. 나는 한국 사람들이랑 안 어울려야겠다. 뭐 나는 영어만 쓰러 가야겠다. 그랬는데 문제는 뭐냐면 거기 갔는데 영어가 안 됐을 때 영어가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외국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영어를 늘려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보다는 영어가 안 된 상태에서 미국이나 다른 영어권 국가에 왔기 때문에 영어를 안 하더라도 내가 일단 편해야 되니까 다른 사람들 의지하게 되고, 그게 보통 의지할 때 영어가 안 되는데 외국 사람한테 가가지고 의지하겠어? 한국 사람들한테 우리말을 하면서 다시 이렇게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과 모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편해지고 영어 안 쓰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 너무나 비일비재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3개월, 6개월 가면서 자기는 편하긴 편하고 외국 생활에 적응은 되는데 뭐가 됩니까? 배워야 된다는 압박감도 있고 안 배워지고 귀국 날짜 다가오고 그러다 보니까 또 힘들고 안 되고 하다가 결국은 어쩔 수 없이 돌아오긴 하는데 돌아보면 본인은 1년 동안 배운 게 없어. 물론 이제 배웠다고 하면은 간접 경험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니 간접 경험은 여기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어? 미드도 많고요. 여기서 영화도 많고요. 간접 경험이야 뭘 못하겠어. 여기도 외국인도 얼마나 많은데. 그러니까 직접 그 본토까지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안 하는 친구들이 많다 이 말이야. 그래서 제가 드리는 조언은요. 여러분이 해외 연수를 결정해서 해외 연수가 해야겠다 생각하면 좋아요. 다시 한번 once again 가는 건 좋다 이 말이야. 오케이? 대신 가기 전에 준비를 하셔야 돼. 가기 전에 정말 그 어느 때보다도 가기 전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는 습관을 들이면요. 미국 가서도 그 습관으로 인해서 영어가 되고 그 습관 때문이라도 자극도 받고 동기부여가 돼서 할 수 있는 거지. 여기서 팅팅 놀다가 나는 미국 가네, 나는 뭐 영국 가네, 나는 호주 가네, 캐나다 가네 한다고 나가봐봤자 여러분 그 영어 공부 습관이 들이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 미국 간다고 여러분 아까 같은 그런 결과가 초래되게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아마 이 잔소리를 들으신 분들, 많은 분들의 외국 연수에 대한 꿈을 키우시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기회가 있으면 나가보겠다 하는 생각하는데, 나가려면 적어도 여기서는요, 적어도 듣기 정도는 좀 많이 하고 나가셔야 돼요. 말은 그렇다 치더라도. 듣기도 안 나가면 거기 가면 이제 깝깝한 거야. 한 3개월 그냥 적응하는데 보내. 그럼 요즘은 뭐 6개월이나 7개월 갔다 오는 사람들이면 진짜 3, 4개월밖에 공부할 시간이 없는 거고, 여러분 1년 갔다 온다고 영어를 다 잘한다는 걸 오해하지 마세요. 착각하지 마세요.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중요한 거는 갔다 오고 나서 6개월이든 7개월이든 8개월이든 갔다 오고 나서 얼마나 자극받고 얼마나 그 다음에 갔다 오고 난 다음에 계속 유지하느냐가 중요한 거야. 제 동생 예를 하나 들자면 제 동생도요, 그 늦은 나이에 어떻게 보면 20대 후반 좀 26인가 27, 7에 간 것 같아. 자기 도저히 안 되겠다는지 미국 가야 되겠대. 그래서 미국 갔어요. 처음에 형 어딜 갈까 어딜 갈까 하다가 그래 네가 경영이고 또 세계를 또 봐야 되는 눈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뉴욕으로 가라 그랬어. 그래서 뉴욕 가거든요. 근데 그 전에 이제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정말 사람이 없는 데로 갈 것이냐, 아니면 사람 있는 데로, 한국 사람이 있는 데로 갈 것이냐. 기준은 한국 사람의 <laughs> 기준이죠. 미국 갈 때 그 기준이 한국 사람의 기준이야. 도대체 한국 사람이 어디 없는 데로 가는 것을, 예, 굉장히 중요하게 여길 때도 있고 하는데, 물론 그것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본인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고, 그지? 그래서 가서, 예, 어학원도 많이 하고 커뮤니티 칼리지도 다니고 그 대학교도 다니고 오다가 이렇게 해서 7개월 8개월만 하는데, 그 친구는 제 동생이긴 하지만, 예, 영어가 그래도 의사소통하는데 문제가 없지 해놨어요. 그런데 갔다 온 다음에 걔가 놀았느냐 쉬었느냐 안 했어. 갔다 오고 옆에서 형이 그렇게 영어를 많이 들으니까 자기도, 예, 계속해서 돌아다니면서 영어 듣고, 지금도 그 습관이 있어서 돌아다니면서 영어 듣고, 결국에 이제 지금은 여러분이 다 아시는 그런 석유화학 회사 같은 에너지 회사죠. G로 시작되는, 예, 이제 거기에서 러시아 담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러시아어를 해서 비즈니스 하는 게 아니잖아. 뭐라는 거야? 영어야, 영어. 그때 했던 그 영어로 인해서 지금 본인이, 예, 더 해외 쪽에 그런 것을 가능하게 했단 말이지. 그게 없었더라면 아마 못하고 있겠죠. 기회가 더 열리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영어를 하는데, 아무튼 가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가실 수 있으면 가세요. 다만 준비하시고 가시고, 혹시나 이걸 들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저한테 꼭 얘기를 해주셔서 장소 잡는 것이며 뭐 하는 것이며 이런 것들을 좀 했으면 좋겠어. 한 친구 얘기를 더 하자면요, 어떤 친구 나한테 와가지고 고민을 토론했어요. 나는 호주로 워킹 그 홀리데이 비자로 워킹 홀리데이로 한번 가보려고 생각했는데, 제가 토론을 그 뭡니까 그 조언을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난 다음에 조언을 줬던 게 뭐냐면, 정말 영어로 공부할 거면 선생님 미국 쪽으로 좀 제가 가라고 하거든요. 세계 1위 국가에 가가지고 한번 보고 배워라. 좀 치열한 걸 한번 살아봐라. 배워봐라 그랬는데, 다행인 건 제 조언을 받고, 예, 진로를 바꿔가지고 미국 쪽으로 갔어. 예, 미국 쪽으로 가가지고 그때 이제 페이스북에다가도, 예, 선생님 조언 잘 듣고 지금 잘 정착해서 잘하고 있습니다라는 그런 거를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호주가, 저도 호주 친구들도 많고 뭐 호주를 그런 게 아니라 워킹 홀리데이로 가면은 말 그대로 일을 하면서 배우자고 하는 게 목적이잖아. 그런데 잘 걸리면은 좋은데 그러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예, 공부할 때는 공부하는 거예요, 그냥. 예. 그러니까 돈을 아끼려고 이제 하는 그거는 이해가 가지만, 아무튼 그것뿐만 아니라 이것저것 얘기를 제가 또, 예, 해드릴 겁니다. 오케이. 그게 포인트는 아니었고, 오늘의 포인트는 뭐라? 외국 갈 수 있으면 가라. 갈 수 없다면 나는 못 가니까, 아, 나는 못 가니까, 나는 아까워, 뭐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아, 나는 못 가니까 쟤는 갈 수 있는 능력이 되고 나는 못 가니까 너무 아쉬워가 아니라, 저의 메시지는 외국에 안 나가더라도 어떻게 할 수 있다고? 영어를 잘할 수 있는 거야.
그거는 저를 보시면 알잖아요. 외국에 안 가더라도 충분히 여기서 여러분이 어떻게 할 수 있어? 외국에 간 것처럼의 어떤 환경을 스스로가 만들 수 있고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갈 수 있으면 좋고요. 못 가더라도 실망할 필요 없어요. 여기서 충분히 할 수 있어. 오케이? 그리고 가게 된다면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갔다 오신 분은 미리미리 준비 정말 중요해. 갔다 오신 분도 어떻게 하는 거? 그 감을 잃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 예, 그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갔다 온 것만을 목적으로 해서 갔다 왔더니 나는 영어도 안 해도 된다. 그러면 깨져요. 오케이? 예, 가기 전에 놀아도 된다. 깨져요. 그러면은 가는 거 전혀 우리가 생각 안 하고 있는 우리들은 뭡니까? 그냥 꾸준히 해야 되겠지. 그지? Alright? 예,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일단은 예, 오늘은 그 연수에 대해서 제가 좀 제 의견을 좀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죠.